붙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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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리 흔들어, 대리 흔들어. 대리 흔들어. 대리 흔들어. 대리 흔들어. 대리 흔들어. 야, 대리 흔들으라고. 이거 그래 안 맞지? 숙여, 숙여. 왜 이렇게 어디 숙여. 네, 안녕하십니까, 이춘복TV. 오늘은 저희들이 복싱을 하러 왔어요. 복싱. 하자가 뭐 복싱으로는 충분히 이긴다. 아니 덩신은 니 한 방에 KO 시킨다. 이래서 저희들이 지금 복싱을 다 갖춰가지고 도장에 갈라 했는데 도장보다는 개싸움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도장보다는 야외가 낫지 싶어서 이렇게 왔어요. 길거리 싸움이. 복싱 대회 시작하겠습니다. 자, 홍코너 100, 키 170 몇이고? 아, 준비 안 했나? 178, 몸무게 86kg, 보유 차량 2012년식 2000cc, 재산 없음, 통장에 잔고 한 10몇만 원 있지?
8만원.
8만원. 자, 정코너 하자, 직업은 농협, 농약방 근무, 보유 자동차 SM. 야, 가만히 있어봐라. 한다 이거 지금 한다 이거. SM 2002년식 2500cc 타고 다닙니다. 자, 일단 몸무게 차이 좀 나요.
아이, 아, 심판이 뭐 저러나 봐.
몸무게 차이가 86에, 가만히 있어봐. 내가 지금 하잖아. 86에 지금 한 70kg급인데 한 15kg가 체급 차이가 나요. 체급 차이도 이길 수 있다 하니까 그래 뭐 요거는 빼면 돼 어차피. 뭐 네가 설명할 게 없는데 그럼 뭘 설명하고 정신아.
홍코너 그래. 등식 해야지. 아, 그럼 들어가지고 입장가지고 뭐 입장 저거 씨, 아, 뭐 심판이 뭐 저런다 저거.
알았다 해줄게 그럼 뭐. 알았다. 홍코너 등신 입장. 야, 먼저 들어가면 챔피언 아니지? 정코너 하자.
이게 너무 좁은 거 아이가 이거.
급속 공격 안 돼. 급속 공격 안 되고 이거 찍기 이런 거 안 돼. 찍기 안 되고 눈 찌르기 안 돼.
찍기 안 된다.
헤딩 안 돼. 헤딩 안 돼.
눈이 이렇게 하면 이랬다 안 돼. 알았다.
하지마.
안 돼.
하지마.
알았어.
자, 준비. 시. 아. 자, 붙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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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어. 대리 흔들어, 대리 흔들어, 대리 흔들어, 대리 흔들어, 대리 흔들어, 대리 흔들어. 야, 대리 흔들으라고. 이거 그래 안 맞지? 숙여, 숙여. 왜 이렇게 어디 숙여? 야, 링 밖으로 나왔어. 자, 들어와.
붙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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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어. 붙어, 붙어, 붙어. 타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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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 붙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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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어. 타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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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 야, 타임. 1, 2, 3, 4, 5. 야, 타임, 타임. 야, 뭐야, 지금 피하고 있잖아. 5점 감점. 지금 동타. 원래 조금 여기 오셨는데, 여기 오셨는데 동타. 다시. 야, 1분 남았어. 자, 준비. 시작! 아, 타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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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 야, 타임이 됐니, 저거. 야, 타임, 타임.
어디 뛰어야 되는 거 아니야?
감점 5점. 아, 총 10점. 30초 남았습니다.
30초.
준비.
너무 뛰다.
시작! 붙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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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붙어, 붙어. 야, 붙어. 야, 붙어. 돌지 마, 붙어. 지금 많은 거야, 지금.
빨리.
자, 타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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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 야, 타임. 자, 타월. 자, 1세트 아웃.
와, 씨발.
야, 니 매달 거든 조져, 뭐, 해줬더만 이거 안 되나? 어? 아니, 이럴 수 있다면서.
그래, 잠시 있어.
그 지금 벌점하고 거의 동타야, 동타. 니 뭐 있어, 지금. 니 자꾸 케어된데 자꾸 니가 때려가지고. 이 꼬리, 공격이 들어가라, 이 꼬리.
이 코치가
아, 코치가 아니지. 코치는 아니지. 그 체급 차이가 있으니까 니 힘으로 미니까 그런 것도 있지.
힘이 안 되네. 체력이 안 되네.
니가 파워 좀 약하지.
아,
내 파워는 한 방에 딱 보내보는데 턱자발이 찍어 공격 턱자발이요. 요 올려치기요 턱자발이요. 요 공격이라고. 준비. 니 돌아가시겠는데 숨 너무 끝인데.
진짜 뛰다고.
많이 끝인데 숨이 지금 여기까지 오는데 막 호호 근데 뭐 이거는 이제 일할 때도 이런 소리가 안 나왔으니 지금 너무 힘들어 너 지금. 준비 시작. 붙어라 붙어라. 이분 마지막이다. 붙어라 붙어라.
시간을 활용을 잘 해야 되네.
그래 붙어라 붙어라 붙어라. 스텝을 밟아야 앞으로 나가야지.
스텝 밟으면 공간이 되나?
그냥 땡드나. 공간이 와 큰데요.
이거 이라 그럼.
이제 공격 공격 공격. 니 이제 밀리지 마, 밀리다. 그렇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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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공격 공격. 그렇지 공격 공격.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공격 공격. 다. 야, 그게 너무 잘했다. 한 발 탁 뛰다가 공격 탁 하는 거 있잖아. 해봐. 붙어 들어가 들어가. 그렇지 들어가 들어가. 그렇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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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우와. 야, 둘이 싸우라고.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. 3초, 3초. 공격, 공격 들어가, 붙어. 붙으라고. 붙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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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어, 그렇지, 붙어. 붙어. 야, 붙어. 붙어. 붙으라고. 그렇지. 붙어, 잽 줘, 잽, 잽 줘. 잽을 줘. 그렇지, 잽 줘. 잽을 치, 잽을 미기라 계속. 야, 하자, 잽을 미기라. <laughs> 타임, 타임. 야, 어때는데?
신발 수급 아니잖아.
심판, 씨, 뭐하는데, 심판이.
신발 뭐하는 신발?
아무도 몰라, 신발이, 씨발, 신발 사람도 없고.
신발이,
마지막이다.
아이.
어이, 씨발.
아니, 방어, 이건 방어.
어이씨, 뭘 다 했네, 또.
야, 10초. 그래, 마지막 채점, 마지막 채점. 자, 좋아.
끄!
꺼, 타임, 꺼, 꺼, 네, 네, 네,
와, 씨. 야!
끄!
네.
이좀 얼마나 하는데, 그거 붙어가지고, 씨발, 이집안 니 달로 붙으면 내가 좀, 얼마나 하는데, 씨발.
아, 홀배는 게 아니고 지금 끝나고 타임 끝나본데 뭐 10초 했는데 10초 너무 길다 이거.
아니.
지금 보니까 뭐 등신이 조금 맷집이 좋아. 맷집이 좋고 하자는 얄팍한 바지 같은 거 좀 많이 쓰는데도 안 되네. 안 돼. 그러니까 일단은 뭐 오늘 뭐 승자는 무승부로 하겠습니다.
어? 끝났나? 몸도 안 풀리는데.
무승부. 왜? 벌점을 너무 많이 받았어. 다음 주에 제가 또 한번 덤비겠습니다. 제가 지금 뭐 몸이 좀 허리가 좀 안 좋아서 지금 좀 카메라를 잡고 있는데 항상 제가 빠르거든요. 그 다음 주에는 제가 한번 도전하든지 뭐 하자고 같이 번갈아 가면서 도전하든지 하겠습니다. 예, 이춘복TV 다음 주에는 또 더 재밌는 영상 찾아뵙겠습니다. 이춘복TV 화이팅!